어, 그 대만의 어느 청년이 쓴 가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그 가족이라는 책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읽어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다행히 하나도 안 읽으셔서 다행입니다. 가족이라는 책에 보면 그 거지 가족이 나옵니다. 거지 가족. 그래서 그 아버지는 맹인이고 엄마는 정신 지체, 지체입니다. 정신 지체 장애인인데 이 둘 사이에서 몇 명의 아이가 태어나냐면 열두 명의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뭐 먹고 사냐? 거지였어요. 그냥 거지. 열두 명을 데리고 다니는, 그러니까 열네 명이죠, 총. 열네 명이 집단으로 다니는 거지였습니다. 이 아버지가 장님인데 그 열네 명을 먹여 살리려니까 얼마나 허리가 휘게 거지 노릇을 했겠어요. 정말 대단한 거지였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가 아, 난 아들 중에 두 번째 태어난 장남이에요. 위에는 언니가 있고 누나가 있고, 그 장남이 거지가 아닌 삶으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사람입니다. 그 아주 성공 스토리예요. 이거 실화입니다. 근데 이, 어, 이 열네 명의 거지가 다니는데 이 장남이 계속 아버지 따라서 거지 노릇하고 다녔다가 어느 날 한 열 살쯤 됐을 때 길거리 가다 보니까 자기하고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이 모여갖고 학교에 이렇게 모여서 공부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게 뭐 하는 걸까 보니까 뭐 칠판에다 막 뭐 쓰고 뭔가 배워요. 그래서 자기도 좀 이런 거 좀 배우면 어떨까 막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도 저런 데 좀 다니면 안 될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막 막대기로 때리면서 신분을 몰라본다고 이놈이, 아, 우리는 거지가 정처가 없이 또 돌아다니는 게 거지인데 어떻게 네가 학교로 다니냐, 꿈도 꾸지 말라고 막 그랬어요. 근데도 이 학생은 너무나 그 학교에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아무튼 이 아버지가 우여곡절 끝에 어, 어떻게 대주리 같은 거 하나 얻어갖고 어, 거기에 집안 식구들이 정착하면서 얘가 학교로 다니게 해달라 그래서 학교를 가게 됐어요. 학교에 가니까 학교 전교생이 난리가 났습니다. 거지가 왔다고. 걔를 안 보내면 우리 학교 안 보내겠다고 막 학부모들이 항의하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도 걔가 그 속에서 막 견디고 살아갖고 미친 듯이 공부를 했는데 우등상장을 수십 개를 받았어요. 얘가. 뭐 나이 많아서 들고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머리가 잘 돌아갔겠죠. 그런데 그냥 뭐 우등상장도 많이 받고 특히 이 아이가 달리기를 잘해갖고 그 학교 대표로 막 달리기를 하고 점점점 인기도 얻고 그래서 반장도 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걔가 중학교까지 들어가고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까지 들어갔어요. 고등학교 졸업해서 처음으로 취업을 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이 집은 맨날 얻어만 먹고 살았는데 돈을 자기가 일을 해서 월급을 받았다는 개념이 이 아버지는 이 생소한 거예요. 너무나. 이 아들도 생소하고 이렇게도 먹고 살 수 있다는 것을 걔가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청년이 대만의 청소년, 아, 청, 대만의 그 훌륭한 청년상을 받은 사람입니다. 제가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 근데 이 아버지가 그 아들이 그렇게 우등상장을 많이 받아오고 그렇게 훌륭한 삶을 살아서 결국은 이 공장장까지 올라갔는데, 사람들 만나는 사람마다 아들을 자랑할 때 뭘 자랑하냐면 이걸 자랑합니다. 내 아들놈이 두 살 때 하루 동안에 사십 킬로미터를 걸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튼튼한 다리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 이 다리만 있으면 굶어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리가 튼튼해야지 굶어 죽지 않습니까? 이 머리가 좋아야지 <laughs> 굶어 죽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버지는 얘는 거지로서 아주 훌륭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훌륭한 거지를 키우는 게 이 아버지의 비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얘기하면 이게 패러다임입니다. 거지 패러다임 갖고 있는 사람은요, 자기 소원이 뭐냐 그러면 금맥기치랑 깡통 갖는 게 거지 패러다임이에요. 그 사람은 그 이상을 못 나갑니다. 이 거지 생활을 벗어버리고 다른 패러다임으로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날마다 얻어먹고 사는 그 패러다임으로만 모든 것을 생각하고 모든 것을 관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패러다임이라는 말이 좀 어려운 말일 수 있습니다. 패러다임이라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큰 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큰 틀. 여러분들 큰 틀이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 것들이 사소한 게 다 바뀌는 겁니다. 근데 이 큰 틀이 안 바뀌면 사소한 거예요. 여러분들 집을 질 때 아주 집을 몽땅 부시고 새로 짓는 것과 원래 있는 집 리모델링 하는 건 달라요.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건 여러분들 막 부셔버리고 완전히 새로 짓는 겁니다. 그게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신앙생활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자기 기존의 사상 속에서 예수님 한번 영접한 걸로 대강 섞어갖고 신앙생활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아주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오래 믿었다는 사람들 종종 만나보면 저 사람은 예수님을 오래 믿었는데 더 악해진 사람들 만날 수 있어요. 더 고집이 세지고 더 종교적이고 더 세속적이고, 저 사람 예수 믿은 지 삼십 년 됐는데 하는 말이 뭐냐면, 야, 예수 믿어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다. 이거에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예수 믿어서 뭐 세상도 즐기지 못하고 뭐 승진도 제대로 못하고 어설프게 예수 믿었다 보니까 이거 뭐 죽도 밥도 안 된.
왜 그러냐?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에는 두 가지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율법적 패러다임과 복음적 패러다임이 있어요. 여러분이 구원받는 데 있어서도 율법적 패러다임이 있고 복음적 패러다임이 있어요. 구원받고 난 이후의 삶도 복음적 패러다임이 있고 율법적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이 이 패러다임을 만약에 구원받는 건 복음적 패러다임으로 구원받았는데 사는 것은 율법적 패러다임으로 살면 우리나라 교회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그래요. 구원은 복음적 패러다임으로 구원받을 것 같은데 실제로 삶은 전부 다 율법적 패러다임으로 살다 보니까 굉장히 이상한 왜곡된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저 우리 교회에 계신 한 자매님이 딸이 암에 걸려서 죽게 되었어요. 딸이 서른세 살인데 암이 온몸에 퍼져서 지금 완전히 이렇게 꼬챙이처럼 돼갖고 말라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딸을 이렇게 대화를 나눴어요. 대화를 나눌 때 그 엄마가 이 딸을 위해서 결국 명퇴까지 하고 학교 교사였는데 명퇴까지 하고 그 딸을 수발들고 있습니다. 저는 그 딸의 입장에서 보면 엄마가 이렇게 수년 동안 더구나 자기네 집에서 사위와 딸이 살고 자기가 웬만한 생활비를 거의 다 대고 있고 정말 그 어머니한테 가장 감사해야 될 그 딸하고 내가 대화를 나누는데 엄마를 엄청나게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제 어머니에 대해서 어머니가 참, 어, 자매에 대해서 어떻고 어떻고 얘기했더니 갑자기 막 분노를 표시하면서 막 나 어머니 원망하지 않아요! 막 이러는데 원망하고 있더라고. 그 말이. 얼마나 그 마음속에 그 어머니에 대한 그런 감정들이 있는지 몰라요. 그게 잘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이 어머니가 어떤 교회를 다녔는데 그 교회가 굉장히 아무튼 매일 새벽기도 나오라 그러고 매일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매일 그냥 교회로 끊임없이 불러내는 교회입니다. 그래야지 자기가 가족이 축복받는다고 생각해서 계속 교회당에만 가서 맨날 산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 사춘기 시절에 가장 엄마가 필요할 때 남편이 없어요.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엄마가 필요할 때 엄마는 항상 교회에서만 맴돌았다는 거예요. 그 분노 감정이 있는 거예요. 엄마에 대해서. 근데 이 엄마가 당시 왜 이렇게 그러면 새벽기도 열심히 나갔냐? 안 나가면 하나님이 꼭 자기를 벌하실 것 같았대요. 그러니까 뭔가 이 두려움에서 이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뭔가 새벽 기도를 나가야지 그날 하루가 축복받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당에서 나오라 그러는데 안 나가면 뭔가 자기 집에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항상 있으니까 끊임없이 열성적으로. 그러다가 이 자매님이 율법과 복음을 배우면서 복음을 깨달았어요.
며칠 전에 어, 어저께 제가 우리 교회 사람들이 그 교회 그 집에 방문해서 같이 예배드리고 기도하는데 그 딸 앞에서 이 엄마가 막 울면서 기도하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과거에 복음을 모르고 이렇게 자식들 내팽개치고 내가 맨날 이렇게 잘못된 신앙생활 함으로써 이 자식의 마음에 못을 박은 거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그냥 자기가 그동안에 이 복음을 모르고 정말 하나님을 섬긴답시고 잘못 저질렀던 많은 것에 대해서 막 눈물로 그냥 자식 앞에서 자식 앞에서 사, 용서를 구하는 건지 기도인지 내가 잘 헷갈릴 정도로 막 그런 걸 기도하는 걸 봤어요. 제가 굉장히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 자매가 그 교회를 떠나오니까 그 교회에 기도 많이 해준다는 권사님이 얼마나 협박을 했는지 몰라요. 내가 지금까지 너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너 이제 우리 교회 떠나니까 이제 기도해주지 않겠다. 아, 뭐 예수 믿는데 뭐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아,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이 복음적 패러다임을 배우면 어떤 게 사입인지를 금방 알게 될 거예요. 이 눈이 떠야 됩니다. 여러분이 율법적 패러다임에 있을 때는요, 그런 말들이 딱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 복음적 패러다임으로 딱 깨닫고 나면 얼마나 엉터리인지 알아요. 그분이 그렇게 연약한데도 복음을 딱 깨닫고 나니까 확고해져요, 그냥. 뭐 누가 뭐 목사님 박사가 와서 보라 그래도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번에 그분이 명퇴를 하면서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제는 자기가 딸이 이제 곧 정말 주님께 갈 날이 다가왔는데 정말 이 모든 게 다 정리되면 자기는 정말 우리 교회를 개척하려고 할 때 자기가 합세하겠다고 자기를 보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성화라는 말 우리 종종 많이 배우죠. 성화. 그죠? 성화는 뭡니까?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라고 우리 보통 얘기를 합니다. 성화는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오래 믿으면 성화된다라고 <laughs> 우리 배워요. 그죠? 근데 예수 오래 믿은 사람이 더 나쁜 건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성화된 겁니까? 이게? 아, 여러분들 왜 성화가 되지 않습니까? 왜 점점 점점 그 사람 더 교만해집니까? 왜 이상해집니까? 여러분들 시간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성화는. 성화는 시간에 비례하는 게 아니고 거리에 비례합니다. 거리. 누구와의 거리냐? 주인과의 거리입니다. 주인과 얼만큼 가까워지느냐에 따라서 성화되는 거지 시간이 얼마나 길어졌느냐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남편을 얼만큼 사랑하십니까?
어, 세월이 갈수록 남편을 점점 더 사랑하게 됩니까? 피식피식 웃는 사람들은 좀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일 것 같아요. 어, 시간, 시간의 길이가 여러분 남편을 더 사랑하게 만듭니까? 어, 그런 게 아니죠, 절대로. 시간의 길이하고 관계 있는 게 아니죠. 점점 여러분이 정말 남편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아니면 아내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에 대해서 정말 애틋하게 여기고, 그래서 깊이 아주 사랑이 깊어진 사람이 있어요. 그 처음에 사랑의 그 촐랑거리면서 그냥 어? 하나의 그 달콤한 사랑에서 벗어나서 정말 우아하고 깊은 사랑으로 그렇게 접근해 가는 게 있습니다. 크리스찬의 성화도 좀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그가 주님을 좀 더 알아가면서 점점 더 깊어져가는 주님에 대한 사랑과 경배, 경외심, 이런 것들이 바로 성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저는 오늘 그래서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에 오늘 이거 딱 붙잡고 갑시다. 우리 교재가 여기 뭐 내용도 되게 많지만 아주 진도도 뭐 빨리 나가고, 여러분들이 의문 나는 거 있으면요, 절대로 마음속에 품고 있지 말고 창피하게 왜 물어보냐 그러지 마시고요. 토론 시간에 그냥 솔직한 거 다 얘기하세요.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또 우리 부르짖기도 하시고 구하고, 해결이 안 되면 또 저하고도 한번 토론을 해주시고, 우리 팀장들이 또 여러분하고 아주 좋은 토론을 할 겁니다. 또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나름대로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 자기가 기존에 갖고 있는 패러다임 깨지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울 겁니다. 쉽게 안 물러나려고 그럴 거예요. 너무 억울해서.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한 게 너무 억울해서 나 이 패러다임 못 깨겠다. 지금까지 그럼 난 뭐냐? 난 지금 뭐 헛수고 했냐? 그거 억울해하지 마세요. 괜히 억울하고 끝까지 버텼다가 그냥 빨리빨리 포기하는 게 납니다. 주식에 투자를 안 해보셔서 할지 모르겠지만 주식 떨어질 때 어때요? 손절매라는 게 있죠. 손절매. 어느 정도 떨어지면 빨리 팔아야지, 아까워서 그냥 끝까지 붙잡고 있는 사람. 근데 그런 우리 학교에 어느 선생님 봤더니 뭐 현대건설을 뭐 옛날에 뭐 샀더니 쭉쭉 떨어지더래요. 그래도 언젠가 우리 잡았더니 그 다음에 그게 또 뭐 서로 뭐 합, 에? 뭐라 그러죠? 뭐 합치는 거? 뭐가 그냥 주식을 또 몇 주 합쳐서 한 주가 되더래. 근데 또 놨더니 나중에 그게 없어지더래. 현대건설인지 뭔지 아무튼 뭐 하는데 휴지가 돼버렸대요. 근데 똑똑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되면 바로 그냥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래야지 삽니다. 여러분이 아, 내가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것이 이게 잘못된 패러다임이구나. 이 틀 버리자 그러면 탁 버리세요. 그냥. 그 집을 버리면, 헌 집을 버리면 새 집이 생기는 겁니다. 예? 근데 저는 이런 사람이 제일 불행해요. 열 평 아파트에서 다섯 식구가 살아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안타까워요? 아니면 그래도 열 평이 어디냐 그럽니까? 네? 다섯 명이 여러분들 열 평 아파트에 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집이 열 평 아파트를 이사 간다고 떠났어요. 몇 평 아파트로 바꾸냐? 사십팔 평 아파트로 옮긴다 그래 보세요. 그럼 어떨까요? 그 집이 가슴이 너무나 부풀죠. 근데 이놈의 집이 글쎄 열 평 아파트에 나와서 사십팔 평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길거리에서 버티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차라리 열 평이 납니다. 열 평이. 너무나 많은 사람이 율법적 패러다임을 깨자 그래놓고선 복음의 패러다임에 들어가지 않고 이상하게 방황하고 다니는 거예요. 어설프게 깨달아갖고. 그래서 방종하는 삶을 살고 이상한 삶을 살아요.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정말 이 새로운 인생의 전기를 마련할 수 있는 수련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아마 쭉 서로 이해, 저 잘 모르실 텐데 우리 다 한번 잠깐 일어나시죠. 다 일어나셔서.